전처리 끝! 식용유 한 바구만. 많이 하지 마세요. 다시마물 우려낸 거 쪼르르 같이 부어주세요. 아까 담궈놨던 이거 채 굳이 안 받쳐도 돼요. 물기가 좀 있으면 좋아요. 요렇게 손으로 건져서 탈탈 털어서 담가주세요. 또 볶아주세요. 요렇게 하시면 빠르게 익어요. 이렇게 물하고 기름하고 섞으면 기름이 많이 안 들어가서 좋고 감자가 더 빠르게 익어요. 다시마물 우린 거에 했기 때문에 감칠맛도 엄청나요. 다른 조미료 필요 없어요. 감자가 어느 정도 겉에가 투명해진다 할 때 양파 넣어주세요. 당근도 넣어주세요. 여기서 일 차로 간을 할 거예요.